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0.1.1을 리뷰해 드릴 건데요. 일단은 제가 왜 이 영상을 찍냐 하면은 스타트 게임 있는데 왜 이 영상을 찍냐면은 원래 메가드로퍼 그거 3, 3 해야 되잖아요. 3. 그 맵을 삭제해서 그건 이제 더 이상 안 올릴 거예요. dropper는. 그 메가드로퍼 3인 dropper는 절대 안 올릴 거고요. 못 올려요. 안 올리는 게 아니라. 그래서 죄송한 마음으로 0.1.1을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일단 저기 조인 게임이라고 있는데요. 영어 맞나? 조인 게임 맞죠? 옵션. 오. 이게 스킨이 있나? 네, 스킨은 없는 것 같고요. 일단은 오늘 목표는 리뷰니까 Create New 맞나? 제가 영어를 못해요. Create New로 읽겠습니다, 저는. 와, 이거 로딩이 왜 이렇게 안 오래 걸리냐? 헐. 제가 왜 놀랐는 줄 아세요? 점프는 이거네. 아, 웅크리는 건 줄 알아요. 아, 헐. 날개가 없어요. 블록도 오래, 오래 걸리네? 크리에이티브잖아. 블록이 이게 뭐냐. 이거 obsidian을 한번 캐보자. 흑요석을. 와. 근데 지역 못 가면 흑요석을 왜 리뷰할 게 없어요. 버전이 낮으니까 일단은 한번. 오, 밤도 왜 이렇게 빨리 돼가냐? 밤 아닌가? 제가 방금 생각난 게 맵을 깔면은 어떤 일이 벌어질깐데요. 한번 맵을 깔아보겠습니다. 아웃 타이틀로 나가고 이 맵, 삭제 이렇게 하는구나. 제가 그냥 X를 한번 눌러봤더니 삭제가 이렇게 되네요. 일단은 맵을 깔게요. 네, 맵을 깔았는데요. 패치는 됐어요. 패치는 됐어요. 들어가 보진 않았거든요. 제가 대규모 점프맵을 깔았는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되면은 짱이에요.
안 되네. 아, 네, 잠시만요. 네, 맵은 안 되네요. 일단은 리뷰 영상인데 리뷰를 못 해드려서 죄송하고요. 다음에는 그거 합시다. 0.10점 몇이나 0.7점 몇, 0.6점 몇이나 그거 바로 지금 올릴 거예요. 아, 옵션을 눌렀네. 바로 지금 그거 올릴 거예요. 아, 충전 100이네. 아, 충전 꽂고. 충전이 100인데 꽂고 있어서 죄송합니다. 충전이 100인데 하면 전기는 정비 낭비가 되니까 뽑읍시다. 일단은 오늘 리뷰는 망한 것도 아니고 망하지 않은 것도 아니에요. 리뷰가 아니에요. 그냥 1.1 소개 영상이에요. 어? 소개 영상으로 합시다. 그냥 리뷰로 하죠. 이랬다 저랬다 해서 죄송합니다. 일단 영상 재밌게 보신 분들은 좋아요, 댓글, 구독 많이 많이 해주세요. 안녕히 계세요.